여러분은 지금 팔 근육이 충분히 굵다고 생각하시나요? 대부분 아닐 겁니다. 하체가 굵어서 바지핏을 망친다고 징징대는 사람은 봤어도 팔이 너무 굵어서 티셔츠에 팔이 껴서 불편하다는 분은 본 적이 없으니까요. 하체는 운동 안 해도 굵은 경우가 많지만 이 팔만큼은 내가 아무리 키우려고 난리를 쳐도 잘 안 크는 게 문제죠. 우리가 이렇게 팔 근육에 집착하는 이유는 뭘까요? 팔은 신체 중 가장 눈에 띄는 부위여서가 아닐까요? 반팔을 입거나 셔츠 소매만 걷더라도 확연하게 드러나니까요. 여자분들도 남자의 가장 매력적인 부위로 혈관이 솟은 갈라진 팔 근육을 꼽기도 합니다. 사실 이게 가장 크죠. 또한 팔 근육은 운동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전투력 측정기 역할도 한다는 걸 빼놓을 수는 없고요. 그래서 보통 팔 근육을 키운다 하면 무지성으로 이두부터 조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이건 굉장히 효과가 떨어지는 방법입니다. 아 그래? 그럼 또 삼두근 조지면 된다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셨죠? 그러나 이것도 역시 정답이 아닙니다. 팔 근육을 빠르게 발달시키고 전체적으로 두꺼워 보이려면 전완근부터 조져줘야 합니다. 이두 삼두는 의외로 옷을 입으면 잘 안 보이지만 팔뚝은 항상 노출되기도 하고 이두 삼두가 제법 커도 전완근이 허접하면 굉장히 없어 보입니다. 무엇보다 전완근은 기능적으로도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가 하는 운동 대부분은 무언가를 꽉 잡고 하잖아요. 꽉 잡아야 타깃 부위에 자극을 강하게 전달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이두 삼두 운동을 할 때도 전완근에는 항상 힘이 단단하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결국 시각적으로도 이두 삼두 못지않게 중요하고 기능적으로는 오히려 걔들보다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지성으로 이두 삼두 조질 게 아니라 전완근부터 키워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전완근은 턱걸이나 데드리프트 같이 악력이 필요한 운동에서 동원되기 때문에 따로 운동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가슴을 키우려면 마구잡이 상체 운동이 아니라 가슴을 타깃해야 하듯 전완근도 전완근을 제대로 폭격하는 운동으로 조져줘야만 눈에 띄는 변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부위보다 쩍쩍 갈라진 전완근은 시각적 임팩트가 크고 운동 퍼포먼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간을 투자한 만큼 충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팔뚝을 가장 빠르게 키울 수 있는 원리와 방법을 알기 쉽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만 참고하면 여러분도 여성분들에게 매력 어필은 물론 두꺼운 팔과 함께 강력한 악력까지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전완근을 키우려면 전완근을 구성하는 신전근, 굴곡근, 상완요골근을 골고루 타깃하여 자극을 때려줘야 한다는 것 정도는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흔히 wrist curl이나 reverse wrist curl 같은 동작을 떠올리곤 하는데요. 근데 솔직히 헬스장에서 아무리 찾아봐도 이 운동하는 사람은 잘 보기 힘듭니다. 뭔가 간지도 안 나고 손목을 꺾는 동작에서 부상을 입기 쉬워서 잘 안 하는 편이죠. 사실 wrist curl보다 훨씬 효과도 좋고 손목에 부담이 적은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바벨 wrist roll인데요. 이렇게 바벨을 잡고 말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거꾸로도 할 수 있죠. 바벨 자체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몇 번만 해보면 전완근의 신전근, 굴곡근 모두에 터질 것 같은 펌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완근의 짜릿한 자극을 세려박히는 게 보이세요? 단순히 손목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동작을 통해 전완근이 쉴 새 없이 사용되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효과적으로 털어주기 좋은 운동입니다. 효과가 너무 좋은 운동이긴 하지만 바벨을 사용하는 만큼 헬스장에서 하기에 눈치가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만약 그런 게 신경 쓰인다면 이런 추감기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추감기는 자신의 수준에 맞게 무게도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전완근을 털어줄 수 있어 유용합니다. 옛날에 이소룡도 전완근을 키우려고 막대기에다가 줄을 감아서 사용한 걸로 유명하죠. 그런데 요즘은 잘 만들어진 제품도 많으니까 굳이 이렇게 구닥다리 같이 팔 필요는 없겠죠? 헬스장이던 집이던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자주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쫙쫙 갈라진 전완근을 손쉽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운동인 추감기 기구에 대한 구입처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앞서 전완근의 중요한 역할이 무언가를 꽉 쥐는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힘을 악력이라고 하죠. 이 악력을 강화한다면 데드리프트 중량이나 턱걸이 횟수같이 악력의 영향을 많이 받는 운동의 퍼포먼스를 빠르게 올릴 수 있는데요. 악력을 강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전완근 운동이 바로 데드 행입니다. 특히 데드 행은 손목의 부상 걱정도 없고 철봉에 매달려 버티는 동작이라 어깨나 등 근육의 개입 없이 전완근의 최대치의 자극이 들어갑니다. 만약 초보자라면 가만히 매달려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전완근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악력 향상을 위해 데드 hang 운동의 핵심은 최대한 긴 시간을 버티는 것입니다. 시간을 이용해서 전완근을 터는 방식이죠. 전완근은 속근과 지근 중에 버티는 데 사용되는 지근 성향이 강한 근육이라 이런 방법이 더욱 효과적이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매달려 있는 클라이밍 선수들의 지리는 전완근만 봐도 알 수 있죠. 메인 운동 전에 할 경우 악력이 털려서 지장이 생길 수 있으니까 다른 운동을 마치고 마지막 즙을 짜는 용도로 하게 되면 훨씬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동 막바지에 몇 분 정도씩 짬을 내서 꾸준히 해보시면 단단한 펌핑감과 함께 쫙쫙 갈려진 전완근을 금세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앞서 전완근의 굴곡근과 신전근을 직접적으로 타겟해서 털어주는 방법과 전완근의 중요한 기능인 악력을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전완근을 키우는 데 있어 절대로 빼놓아서 안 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바로 상완요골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지만 상완요골근은 팔을 굽혔을 때 전완근의 크기에 절대적인 영향을 끼치는 부위이므로 시각적 임팩트가 상당한데요. 바로 이 근육을 집중적으로 타깃하는 효율적인 방법이 해머컬입니다. 해머컬은 중량과 그립의 각도를 다양하게 바꾸면서 풍부한 자극을 때려줄 수 있는데요. 각도를 이렇게 가슴 방향으로만 해주면 상완요골근의 자극에 잘 꽂히니까 잘 써먹어보세요. 상완요골근만 강화해줘도 팔뚝이 전체적으로 훨씬 커 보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전완근 운동할 때 해머컬 동작은 절대 빼놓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을 통해 팔이 굵어지려면 이두 삼두 못지않게 전완근이 시각적, 기능적으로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과 전완근을 효과적으로 키우는 방법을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린 운동을 꾸준히 해본다면 무지성으로 이두 삼두만 조질 때보다 훨씬 빠르게 탄탄하고 완성도 있는 팔 근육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헬스장에서 여자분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도. 앞으로도 전문 선수가 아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운동 정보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절대 놓치는 일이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